바닷속 일이야 알 수 없지만 환하게 떠오르는 일출을 마주하니 좋은 예감이 드는데요. 오늘의 일터는 항구에서 15분 거리에 있는 수심 30m 연안 바다. 이곳에 사는 문어가 육질이 좋기 때문입니다. 닷새 전에 미리 던져두었다는 통발에 문어가 들었을까요?
문어야.
성공적인 마수거리, 오늘 시작이 좋습니다.
이게 무슨 문어예요? 동해바다 참문어시다.
겨울철 산란기를 맞아 살도 통통하게 올랐다는 겨울 문어.
야, 문어야, 문어야.
연이어 잡히는 문어에 병태 씨 콧노래가 절로 납니다.
하고 돌아도 보지 않느냐. 동해바다 참문어요. 아, 이런 게 잡으면 좋죠. 이런 걸 잡아가지고 하루에 뭐 한 20, 30kg만 잡아도 요런 거가 지금 키로에 요 3만 한 4, 5천 원 간이다.
문어가 귀하지만 모두 욕심내진 않습니다.
아주 좀 저맥이 니는 저 가가지고 아주 좀 더 커가지고 온나. 예, 저런 거는 보내줘야 나중에 더 커가지고 또 내처 올란지 딴 데 갈란지 몰라도 좀 더 커야 돼.
바다에 기대 사는 만큼 바다를 돌봐야 한다는 병태 씨. 그러다 보면 한 번쯤은 생각지 못한 선물을 받을 날도 있겠죠?
야, 크다. 커, 커. 크다, 커.
한눈에도 묵직해 보이는 통발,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올라오는구나. 대형 문어 올라온다. 대형 문어가 올라온다. 이야, 셔. 이야. <laughs>
이게 말로만 듣던 대문어.
이런 맛으로 배댕긴 게 아니야. 이런 맛으로. 이런 맛. 큰 거 한 마리 올라오는 거. 이런 맛으로 잡는 건데. 야, 크다.
압도적인 크기만큼 힘도 장사, 통발에서 꺼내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으아.
문어와 벌이는 행복한 사투.
으아, 대형 문어다! 으아!
문어가 많이 나는 동해라지만 이렇게 큰 문어를 잡기란 흔치 않은 일. 20년 경력의 병태 씨도 손에 꼽을 정도의 행운이랍니다.
오늘 지금 이제 1년에 지금 이거 오늘 처음이라. 처음 잡았는 거라. 오늘. 아, 기분이야 말할 것도 없죠. 사람이 이런 거 한 번씩 올라오면 피곤하다가도 피곤 없어져.
기분 좋은 만선을 하고 돌아오는 길.
자, 문어 온다, 문어.
병태 씨가 대문어를 잡았다는 소식을 듣고 중매인들이 선착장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가구를 가지고. 자, 대문어예요, 대문어. 자, 위에 자, 대문어 합니다.
입항과 동시에 이루어지는 문어 경매.
그거 다 올리세요, 다. 자, 대문어 합니다. 자, 대문어, 자, 큰거 한 마리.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자, 대문어, 자, 큰 거 하나. 22번 주세요. 24만 9천.
24만 9천.
22번.
병태 씨가 아내 몫으로 남긴 문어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새벽부터 고생한 남편을 위해 아내 조윤희 씨가 문어로 솜씨를 발휘할 참인데요.
자꾸 좀 놔두지 말고요.
도시에서 청춘을 보낸 부부는 20년 전 남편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문어 봐라. 탱글탱글한 거 얼마 좋.
오늘 삶았는데 어디다 먹더라도 지금 잘 익었나 맛있나 한번 먹어봐봐. 얼굴에는 막
잘 익었네. 맛있네.
맛있어? 이제 문어는 될 수 있으면은 크면은 저러니까 작은 걸로 했어.
겨울이면 고향에서 먹던 이 문어탕이 그렇게 그리웠답니다.
고추 좀 매콤하라고 고추 좀 넣고요. 마늘 좀 넣고요. 이렇게 해서 한 스푼 끓일게요.
마음에 허기와 근심이 쌓였을 때 밥 한 끼 먹고 가야지 하고 왔다가 그대로 눌러 앉았습니다.
너무 많이 넣어갖고 매워가지고.
얼큰이 해야지.
이거 닫아보세요. 너무 좋아서.
바다가 내어주는 밥 한 그릇에 허기를 채우고 다시 힘을 냈습니다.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여줬던 뜨끈한 위로가 그때처럼 오늘도 한 그릇 가득 담깁니다.
역시 문어가 최고야.
내가 볶은데도 맛은 있다. 오늘 날씨가 또 따뜻하니까 밖에서 이렇게 먹으니까네 또 한 맛이 더 나는 것 같네. 그러니까 많이 잡수고 문어 많이 잡아와요.
맛있어. 예. 예.
이 한 그릇의 위로를 먹고 부부는 내일 다시 바다로 나갈 겁니다. 겨울 동해 별미를 잡으러 나가는 부부가 또 있다죠. 울진 토박이 이태근 편금순 씨 부부는 계절에 따라 다양한 어종을 잡는다는데요. 겨울엔 무조건 이거랍니다.
동해안 물곰치요. 물곰치. 그렇게 많이 잡혀요? 예, 좀 많이 잡히고.
빠진다, 빨리 잡.
겨울 동해에서는 지금 곰치, 물곰이라 불리는 미거지가 한창입니다.
원래 이거 수심 한 400m씩은 나가야 됩니다. 나가야 되는데 겨울철에는 산란하기 위해 가지고 가로도 오기 때문에 100m 씁니다.
제철이긴 하지만 가을 태풍 여파로 예년 같지는 않다는데요. 그때
까만 거, 까만 거.
말 끝나기 무섭게 올라온 건 이 겨울 동해 제일의 별미라는 미거지. 통통한 모양이 마치 곰 같아서 동해안 사람들이 곰치, 물곰이라 부른다네요.
물곰 이렇게 큰 거 올라오면 기분이 엄청 좋아요. 큰 놈이 좋은 거죠. 밥도 잘 나가고 이게 회도 해먹고 암놈은 살이 좀 물러요. 오, 대박!
뭐 얼굴 좀 보세요, 얼굴.
얼굴이 무거워서 이게 살아있는 건데 대박!
미거지의 수컷이 까만색인 반면 암컷은 크기도 색도 사뭇 다릅니다.
이게 노란 곰이에요. 이건 암놈. 예예. 암놈은 알, 쑥놈은 탄탄한 육질. 요거는 좀 부드럽고 저거는 쫄깃쫄깃하고 해도 돼요. 쑥놈은.
잘생기십니다. 예, 빨판. 이 야가 물에 들어가면 딱 붙어가지는 거예요. 아, 울진 동해안 앞바다에서 나는 물곰고기입니다. 물곰.
뜻밖의 선물을 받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부부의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동해안 사람들에게 미거지는 쓰임새가 많은 생선이었습니다.
많이 났습니다. 이거 바로 앞에 물조류가 좋아가지고 이 곰들이 서식하기 좋는 곳이래 가지고 지금은 상당히 귀한데 옛날에는 집집마다 이 곰을 최하라도 한 50마리씩 저런 식으로 대고 말리는 식으로 말라가지고 겨울에 쪄가지고도 먹고 반찬해가지고도 먹고, 머리는 해장국 김치 넣고 국 끓여가지고 먹으면 좋습니다. 속이 시원하고.
갓 잡은 수컷으로만 맛볼 수 있다는 별미 미거지 회.
초장 가온나 이거 한 지름씩 먹어가면서 썰이자. 이거 춤이 꿀뚝꿀뚝 넘어서 안 될다.
건배.
오케이, 좋아요.
어부들만 맛볼 수 있는 호사입니다.
내가 배 타는 거 힘들어도 이 맛으로 산다. 자, 하나. 어이구.
미거지국은 신김치를 듬뿍 넣고 끓여야 제맛이라죠.
자다한 거는 해놓으면 맛이 별로 없어. 굵어야 맛있지.
겨울이면 늘 밥상 위에 오르던 음식이었지만 어린 시절에는 이 맛을 몰랐답니다.
오, 다
나이가 들고 인생의 뜨겁고 매운 시간을 맛보고 나서야 비로소 그 시원한 맛을 알게 됐다는 태근 씨. 이 맛이 그리워 겨울을 기다려왔답니다.
자, 식사합시다.
맛있게 됐네.
거친 겨울 동해에 기대 사는 사람들에게 이 뜨끈한 국 한 그릇과 보드라운 회 한 점은 고단한 몸과 마음을 다독이던 맛있는 위로.
폭풍흡입. 진짜 맛있네.
겨울에 이만한 보약 없네. 감기 걸린다 하던가 했다면 이거 한 그릇 먹어보면 감기가 훌 날아가 보고.
부부의 행복한 시간이 흘러갑니다.